네, 우리 다 같이 보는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아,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사람이 자기 부모를 알아보는 것은 다 커가지고 이성으로 하는 일이 아닙니다. 부모를 알아보는 인지 능력은 그 부모에게서 태어난 아기면 본능으로 갖는 거예요. 또 아기 부모가 되는 모습도 우리가 뭐 아기가 조금 더 이렇게 성장하면서 행실을 옳게 해야만 내가 그래 그 행실을 보고 부모 역할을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는 부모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자기가 부모인 것을 확인하고 싶어, 싶어 하지만 그러나 위험한 상황에 아기가 처했을 때 부모가 본능적으로 그 뭐 불에도 뛰어들고 뭐 차 앞에서도 막아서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보면은 아, 아, 그 사람이 이 아이의 부모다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기에게 먹을 거를 주고 또 아기가 버릇없이 굴어도 관계를 끊지 않는 거. 어, 왜 그런 그 관계를 안 끊을까? 그게 바로 내 아기고 그 아기의 엄마요 아빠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생각할 때 우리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신과 인간의 관계입니까? 아니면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입니까? 왜 예수님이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왜 그랬어요? 여기서 어린아이들, 어, 말씀드렸듯이 이게 아기들이에요. 어, 그 little children이라고 한 것이 바로 아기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기들은 사실 말로 소통하는 대상이 아니, 아니잖아요. 예, 말로 소통하는 게 아니라 관계로 소통하는 대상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도대체 누구를 아기로 얘기를 한 것일까 싶으면은 그건 바로 예수님이 사명을 이제 맡겨서 그 사명을 이루고 돌아온 칠십 인 제자들이에요. 아, 다 큰 어른들인데, 아, 그런데 왜 아기들이라고 했지? 예, 그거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신과 인간의 관계가 아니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게 뭐 지혜와 슬기를 통해서라고 생각하겠지만 근본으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뭐 우리를 행실을 따져서 뭐 대하는 것이 아니라 죽기까지 사랑해 주시는 그 이유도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천륜으로 맺어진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가질 때 근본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관계예요. 물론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점점 더 이제 지혜로 알아가잖아요. 그리고는 그걸 우리는 성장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러면은 그럴수록 우리가 하나님이 아버지이신 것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니, 우리가 아버지가 하나님의 아버지가 아닌 거를 의심해가지고 하나님이 아버지야? 아니야? 뭐래가지고 아버지를 더 자세하게 알아갈 필요가 있어서 지식을 배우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기독교 안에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은 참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혜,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해력, 뭐 이런 걸 가지고 하나님을 만들어내서 섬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 폭 안에서. 그리고는 이제 하나님과 자기 사이에는 많은 뭐 어떤 규칙들이 어 뭐 존재하기도 하고, 자기가 깨달은 만큼의 어떤 그런 그 지혜가 또 있기도 하고, 아무튼 그걸 가지고 거래를 하듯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참, 그런데 하나님을 우리가 빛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어둠이라고 생각할 때 빛이 비치지 않고 어둠이 스스로 밝아지는 일이 있습니까? 아, 여기도 스위치를 딱 켜서 빛이 들어와야 어두운 게 사라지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자신을 알려주지 않았는데 어둠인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알아요? 어떻게 합니까? 그런 일은 없는 거예요. 아니, 자기를 낳지도 않은 아버지한테 아빠 아빠 하는 애들이 있어요? 엄마 엄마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아빠 엄마가 낳아주셔서 아빠 엄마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이 철저히 먼저 우리에게 해주신 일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일이 바로 하나님이 나, 우리의 아버지시다. 그거를 계시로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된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칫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참 자녀예요. 뭐 거짓 자녀도 아니에요. 참 자녀인데, 그런데 실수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의 모든 관계는 하나님과 우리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시작했거늘, 그런데 점점 세월이 지나가면서 홀로서기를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의 모습에도 그게 나타나잖아요. 홀로서기. 이 옛날에 사탄이 아담, 하와 아담을 미혹했어요. 뭘 미혹했습니까? 홀로서기 해라. 지혜와 슬기가 있는데 아 그걸 가지고 너의 모습을 드러내고 나타내야지. 이렇게 미혹을 했단 말이에요. 물론 그렇게 해서 죄에 빠졌고 실수를 하는 거야. 얼마든지 정말 당해야 될 그러한 그 자기 자신의 그 뭐 죄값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정작 경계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운 체험을 합니다. 야, 이래서 하나님이시구나. 이게 무슨 미혹을 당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말씀을 따라서 행하면서 하나님을 체험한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매우 위험한 지경까지 가면서 홀로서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이게 무슨 뜻일까? 아니, 왜 하나님을 체험했는데 왜 홀로서지? 그게 바로 오늘 이 칠십 인 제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경고해 주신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십 절의 말씀으로 우리가 가서 보게 되면요. 이십 절의 말씀에 이렇게 경고했어요. 그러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귀신들의 행복, 항복! 아, 여기에 이제 관심이 쏠리게 되면요. 어, 이게 사역을 통해서 얻는 성취에 취하게 돼 있습니다. 그 성취를 통해서 이 하나님을 더 맛보고 싶은 그 미혹에 빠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부르심에 헌신해서 얻은 성취를 할지라도 우리의 주목이 우리가 이뤄낸 그 일에 자꾸 쏠리게 되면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내가 그 안에서 더 신앙을 유지해 가려는 그런 욕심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사실 이 제자들이 귀신들이 항복할 것을 기대하고서 사명지로 간 게 아닙니다. 그런 건 기대도 안 했어요. 왜요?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 우리가 좀 올라가서 보게 되면 누가복음 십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예수님이 이런 지시를 하셨거든요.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해라. 요거예요. 그러니까 팔 절은 화평을 전하고 그리고 받아들이거든 너희들 병자 고치고 하나님 나라를 전해. 이런 주된 사역을 맡기신 거예요. 여기 우리가 이 병자를 고친다고 할 때 이 병자를 고치는 무슨 어떤 능력에 초점을 맞춰서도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우리들이 갖는 실수가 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여기서 병자들이라고 얘기해 주실 때는 그거는 병 고치는 능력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사역의 대상에게 보내느냐, 그거에 우리의 관심을 가지라는 겁니다. 병자들은요, 부유계층이 아니에요. 부유계층이 아니고 그날 그날 필요를 채워서 살아야만 하는 그냥 그 동네 일반 서민들이에요. 그 서민들을 향해서 가라는 거예요. 그들의 삶에 정말 너희들이 줄 수 있는 그러한 그 최고의 선물을 그들에게 안겨주는데, 그게 뭐 그 사람들이 형편이 나아져가지고 얼마든지 뭐 의사를 부를 만한 형편으로 변화되는 그러한 복음을 전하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여라 하는 그 메시지를 가지고 가는 거죠. 제자들이 줄 수 있는 게 돈이 아니에요. 어, 평안이고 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고 그리고 근본적인 삶의 그 해결책 속에 하나님이 당신들의 그 모든 일을 책임져 주십니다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라 하는 그 선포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그렇게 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아, 귀신들이 항복을 했다는 거예요. 귀신이 쫓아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인간의 모든 고통의 문제의 배후에 뭐가 있어요? 영적인 세력이 있다는 게 확연히 드러나는 겁니다. 모르고 갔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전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통치를 말을 할 때 복음의 실체를 사람보다 더 민감하게 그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영의 세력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귀신들이 항복하고 그 사람들을 어, 이 삶에서 나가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사람의 실수가 어, 있을 수 있는 거죠.
주님을 믿는 이 일을 성취와 연결시키고 또 그러한 결과를 자기들의 그러한 어떤 열매로, 어, 그러한 이 자기들의 어떤 업적으로 이렇게 에, 내세우는 이런 실수를 범할 수 있는 거예요. 십칠 절에 보게 되면요, 이들이 와가지고 말은 제대로 했어요. 말은 제대로 했는데 십칠 절 이렇게 나왔죠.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들의 말을 받아서 이십 절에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라는 경고를 내린 그 상황을 연결시켜 보게 되면 정작 핵심은 주님의 이름으로 혹은 주님의 이름이면 이어내야 되는데, 아, 그렇게 했더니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라는 거기에 더 마음을 쏟았다는 거예요. 참 이 우리가 주님의 이름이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우리들의 삶의 굉장히 핵심입니다. 우리 하나님 예를 들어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게 있잖아요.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해라. 아니, 말씀은 멀쩡히 받아놓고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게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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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꾸 그걸 어, 이 모르는 사람처럼 물어보는 때가 많거든요. 하지만 주님의 이름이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 주님의 이름, 그 이름을 부를 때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걸 어떻게 실천을 해야 되느냐 할 때 모든 일을 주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으로, 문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서 하는 거예요. 그분의 이름을 철저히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게 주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거예요. 로마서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런데 뭐를 입으로 시인한다는 거예요? 그 앞절을 보면은 로마서 십 장 구 절인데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그러니까 주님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 주님이 하나님의 나라이니까 그 나라가 내 현실이 되는 거는 내 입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그 주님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나이다 그랬잖아요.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도 우리가 잘못 이해하게 되면 어, 예수님이 귀신 이기는 능력을 주셨네 이렇게 생각하겠죠. 하지만 성경을 더 넓게 보게 되면 그 능력을 행하시는 주체는 우리가 아니에요.
능력을 행하는 주체는 하나님 자신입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 이름으로, 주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 내가 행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는 부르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은 권능으로 친히 일을 하시는 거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귀신이 뭐 우리 보고 항복했겠습니까? 아니에요. 주님의 이름을 부를 권한이 있는 우리를 보면서 막 이제 경계를 했겠죠. 그리고는 실제로 그 이름을 부를 때, 그 이름으로 이 귀신을 쫓아낼 때 불 앞에서 그냥 얼음이 그냥 왕창 녹아내리듯이 우리를 건드릴 힘을 다 빼앗겨버리고 쫓겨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권한을 왜 우리에게 주셨을까? 왜 우리에게? 사명을 위해서요? 아니, 만약 그렇다고 하면은 하나님도 성취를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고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자녀에게 주시는 권한은 성취를 통해서 혹은 성취를 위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태생적 권한이라는 겁니다. 태생적 권한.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그 권한이 하나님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심으로 인해서 태생적으로 우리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플러스로 우리가 뭐 사명을 위해서 그때 가면 그렇게 권한을 주신 그러한 권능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우리가 더욱 어린아이가 될수록 못 건드리는 거예요. 더욱 어린아이가 될수록. 왜 그런지 아세요? 아기일수록 아는 단어가 아빠, 엄마밖에 없어요. 아빠, 엄마. 그 이름을 부르는 것이 최고의 권한 행사입니다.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이 항복한다 했잖아요. 사탄이 능력으로는 항복하는 존재예요. 능력이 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십구 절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모, 원수의 모든 능력. 원수의 모든 능력. 그러니까 영이든 육이든 간에 어둠의 세상은 말 그대로 약육강식입니다. 예, 강한 힘이 있는 자가 힘없는 자를 잡아먹는 세상이에요. 어둠의 세상에서는 힘없는 자가 끊임없이 약탈을 당하고 또 괴롭힘을 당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게 세상이에요. 그런데 이 최고의 살인병기, 뭐예요? 능력, 힘이잖아요. 어둠의 세상. 그런데 그 어둠의 능력이 힘을 발휘할 수 없는 대상이 있어요. 누구예요? 천국의 아기들입니다. 천국의 아기들. 아빠 하고 부르면 그 대, 태생적 권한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영적인 현실이 이러한데 어떻게 우리가 귀신 쫓는 성취에 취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죠. 큰 업적을 세우면 뭐 할 거예요? 예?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의 이 사역을 크게 했다고 해서 그게 내가 한 겁니까? 아니잖아요. 아닌데 왜 힘의 논리로 우리가 큰, 큰, 큰 거기에다가 강조를 합니까? 큰 인물, 큰 일, 큰 교회. 왜 그래야 됩니까? 그런 것을 주목할수록 나의 어린아이의 모습이 희미해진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어린아이의 모습이 희미해지고 인간의 지혜와 인간의 슬기가 아빠를 부르는 것을 대신하는 순간 우리에게 있어서 아버지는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가 우리 가운데 사라지면 무엇이 남습니까? 홀로서기의 마지막은 결국은 사탄에 매이는 일밖에 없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우리가 이것이라는 말을 마, 어, 그 대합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요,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했는데 도대체 이것이 무엇일까? 그 이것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우리들이 행하는 모든 권능의 행사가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태생적 권한으로 인해 나온다는 그 사실이에요. 우리의 힘이 다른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태생적 권한으로 인해서 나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실이 누구에게 알려졌느냐? 어린아이에게 알려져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어린아이가 아니면 근본적으로 감춰진 사실, 반대로는 그것은 감춰지고 죽었다 깨나도 스스로는 알 수 없는 그 사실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또 뭐예요? 이십이 절에 밑에쯤 보면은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아버지가 누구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가 누구인지를 알 수 없어요. 우리의 권능이 아버지와 아들 관계에서 나오는데 아버지 모르면, 아니 아버지 모르면 아빠 어떻게 불러요? 못 부르잖아요. 그래서도 아빠를 아는 존재, 아빠를 아는 존재는 여기에 이십이 절에 나오듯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아들 그분과 그리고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두 부류밖에 없어요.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그 아들이 아빠를 알려주기 소원하는 그 대상이 있어요. 그 대상밖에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로 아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아빠를 알려주고자 정말 소원하는 그 사람 누구예요? 어린아이입니다. 어린아이.
어린아이에게 그것을 알려준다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 보면은 선지자도 알고 싶어 했고 임금도 알고 싶어 했어요. 여기서의 선지자는 긍정적인 의미의 모습이보다는 그 뭔가를 알고 또 뭔가를 이, 이, 갖추고 있다고 하는 종교인들을 대변하는 거고, 임금이라는 건 신분 상승에서 가장 큰 힘을 갖고 있는 그 사람들을 얘기하는 건데, 그런데 종교로도 안 되고 힘의 상승으로도 아버지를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어린아이만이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의 아버지신 것을 알 수가 있다. 말씀을 맺으면서 마태복음 칠 장에서요, 예수님이 이런 경고를 했습니다. 너희들 귀신을 쫓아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 주여 주여 우리가 귀신 쫓고 권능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른다. 귀신 쫓고도 천국에 못 들어가요. 마태복음 십팔 장 사 절에는 또 이렇게도 얘기했어요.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일로 천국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신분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자, 부를 수 없는 자, 천국이 없다. 그래서도 우리는 아들의 소원대로 아버지를 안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아버지인 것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아버지 밖에서 인생의 성취를 기뻐하고 그걸 쫓아서야 될 말입니까? 아니지요. 우리 오늘날에도요, 뱀과 전갈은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삶이 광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는 그 뱀과 전갈들은 능력도 어마어마하다고 그랬죠? 굉장히 뛰어납니다. 인간이 가지지 않은 영적인 파워까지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 존재들이 바로 영적인 어둠의 존재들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어떻게 이길 거냐? 그 승리는요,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아버지를 아는 데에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 눈을 열어서 아버지를 보여주신 그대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아가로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입으로 부르며 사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권한이고 특권입니다. 가장 약한 모습 같아요. 그러나 그 가장 약한 모습이 사탄의 힘을 무력화시키는 둘도 없는 하늘의 비밀 병기입니다. 그걸 가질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인생 끝날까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아가로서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기뻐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정말 우리의 모든 삶의 우선으로 삼아서 그것으로 삶을 넉넉히 이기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교육을 받으면 얼마나 받았고 또 삶의 경험이 있으면 얼마나 있습니까? 앞날을 바라볼 때 아무짝에 쓸모없는 것들만 가지고 우리가 동원해봐야 우리의 삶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아버지 외에서는 나올 수가 없나이다. 그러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 어린 아가로 돌아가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순전하게 부르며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혜 있다 슬기 있다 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어린아이의 모습을 갖게 하시고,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더 알기 위하여서, 그리고 또 하나님을 더 의지하여서 주님의 뜻에 부합하여 살기 위하여서 하나님 아가에서 머물지 않고 더 장성한 자로 또 아버지 성장해 갈 수 있게 하시되, 그러나 우리의 그 입에서는 정말 아빠가 떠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님을 순전하게 아버지로 정말 부를 수 있는 우리들의 중심이 늘 견고하게 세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